안녕하세요. 난장입니다. 록맨2 영상의 마지막을 장식할 비기 테크닉 재밌는 버그 모음집입니다.
그런 영상은 유튜브에 이미 많지 않을까요?
제가 검색을 해보니 해외엔 있지만 한국분이 올린 영상은 딱히 없는 것 같더군요. 잡설은 그만하고 빨리 본론으로 들어가겠습니다. 본론에 들어가기에 앞서 타임 어택 등에서 흔히 쓰이는 벽통과 테크닉이나 버그를 이용해 들어갈 수 있는 이세계 테크닉 등은 제외합니다.
왜죠?
가짓수가 너무 많아서 일일이 소개하기도 어렵고 다 비슷비슷해서 영상이 늘어질 것 같아서 말이죠. 가장 먼저 소개할 팁은 게임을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을 위한 선물 같은 패스워드입니다. 이 패스워드를 입력하게 되면 처음부터 이 캔을 4개 만땅 보유한 채로 시작할 수 있습니다.
너무 좋은데 반칙 아닌가요?
뭘 이 정도 가지고 반칙까지야. 어쨌든 게임 초반부터 고전하시는 분들에겐 적극 추천하고 싶습니다. 다음 소개할 테크닉은 낙하속도 늦추기인데요. 낙하 도중 스타트 버튼을 누르면 낙하 속도가 초기화되어 위 영상과 같이 직사지대를 쉽게 돌파할 수 있게 됩니다. 스타트 버튼을 연타하면 점프 거리도 늘어나서 게임 초반에 이런 것도 가능하게 됩니다.
티끌 모아 태산 같은 느낌이네요.
다음은 정말 소소한 버그인데요. 타이틀 화면에서 타이밍 좋게 스타트 버튼을 누르면 모두 선택 화면을 건너뛰고 바로 stage select 화면으로 넘어갑니다.
뭐가 다른 거죠?
음악을 들어보시길. Stage select BGM이 아닌 패스워드 BGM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다음 테크닉은 메탈맨을 패턴화시키는 방법입니다. 메탈맨에게 접근하면 반대편으로 점프하는 특성을 이용해서 계속 좌우로 뛰게 만들어 패턴화 시키고 공격하면 오케이. 익숙해지면 전공법보다 쉽게 잡을 수 있으니 한 번쯤 시도해보시길. 다음은 특정 특수무기를 무한으로 쓸 수 있는 방법입니다. 메탈 블레이드, 퀵 부메랑, 버블리드 같은 무기들은 일정 탄수 이상을 써야 무기 에너지가 줄어드는데요. 그걸 이용해서 에너지가 줄어들기 직전 무기 select 화면에 들어갔다 나오면 에너지가 줄어들지 않습니다.
근데 메탈 블레이드 잔탄 엄청 많지 않았나요?
네, 그렇죠 뭐. 퀵 부메랑도 잔탄이 부족할 일은 거의 없으니 그냥 이런 것도 있구나 해주시길. 다음 소개할 재미있는 버그는 우드맨 공중부양입니다. 우드맨이 점프할 때 스타트 버튼을 누르면
이 게임은 버그가 상당히 많네요.
3개월 만에 만들어진 후유증일지도. 이번엔 소소한 비기입니다. 보스 select 화면에서 B 버튼을 누르고 선택하면 화면에 떠다니는 유성 같은 것들이 PP로 바뀌게 됩니다. 실은 낮은 확률로 그냥 PP로 바뀌기도 합니다. 다음은 버그인지 아닌지 아리송한 현상인데요. 히트맨이 돌진할 때 그에 맞춰 크래시 봄을 쏘면 히트맨이 폭주합니다.
아무리 봐도 버그 아닌가 싶은데요.
저도 버그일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합니다만 후속작 등에서 역상성이라 불리는 시스템이 도입된 적이 있어 그 시초가 아닐까 싶기도 합니다. 다음은 플래시맨 제자리에서 손쉽게 죽이기 테크닉입니다. 제자리에서 가만히 대기하고 있다가 플래시맨이 오면 한 대 맞아주고 윗방향으로 메탈 블레이드를 계속 날려주면 오케이.
플래시맨 엉덩이 괜찮은 겁니까?
다음은 특이한 버그인데요. 에어맨과 싸울 때 아이템 1, 2, 3, 5에 타면 시간이 느리게 갑니다. 에어맨의 어려운 패턴을 이 방법으로 피하는 것도 가능하긴 합니다만 이 역시 어느 정도 연습을 요하기 때문에 차라리 그냥 피하는 연습을 하는 편이 낫지 않나 싶네요. 이제 마지막입니다. 메카드래곤을 손쉽게 잡을 수 있게 해주는 버그인데요. 특정 위치에서 아이템 1호를 사용하고 그 위에 타면 메카드래곤이 정지합니다.
멈춰도 데미지는 들어가네요. 불쌍하게 시리.
영상 마지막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언젠가 다른 록맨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